이번 세션은요, <laughs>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래서 그래요. 예. 여러분들께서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예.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면 메인 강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러면 좋습니다. 예. 공대 아름의 이론과 실제. 제가 제목을 뭐로 지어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지하철에 자다가 생각난 이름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 바로 그냥 이름 갖다 붙이고 그 다음날 찜닭 먹이고 약간 너 해 해가지고 만들어진 세션입니다. 오늘 사실 이 친구가 처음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 뭐 좀 막 부족할 수도 있고 뭐 아실 수도 있으세요. 그렇지만 좀 이렇게 너그럽게 봐주시고 처음 하는 거니까 예, 너무 이렇게 뭐 공격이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예, 즐겁게 이번에는 이게 쉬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브레이킹 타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슬슬 시작해 볼까요? 예, 공대 아름이의 이론과 실제 이민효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를 아시는 분이 얼마 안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제가 7월부터 여기 왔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를 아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간단하게 그냥 제 소개를 할게요. 전 일단은 저희 과 과대고요. <laughs> 과대가 좀 막 허드렛일, 잡일? 이런 것도 좀 시키고 하는데 이런 것도 나름 하면서 좀.
저 중고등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과대 약자를 잘 모르는 분도 있습니다.
네, 과대의 약자는 과 대표라는 거고요. 대학교의 과를 대표하는 사람은 그냥 반장, 부반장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반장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저는 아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laughs> CAS라는 이 존재를 아시는 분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이 실장님이 정말 이거를 이것저것 다 얘기를 하면서 다니셔서 제가 여기 팀원에 속해 있었고요. 그리고 나름 영업 인턴으로 발령받았습니다. 영업실장은 아시다시피 여기에 있는 장태희 실장님이시고요. 그리고 이제는 여기까지 제 소개였고요. 진짜 이제 아름이 얘기가 나올 거예요. 이제는 제가 대학교 1학년이에요. 20살인데 대학교 들어오기 전까지 이게 일이 좀 많았어요. 그때 이야기를 하자면은 저는 고3 때는 그래도 열심히 정말 공부만 하는 정말 폐인처럼 공부만 하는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름 이렇게 명문대도 꿈꿨고 그러면서 하루에 15시간씩 공부를 해가면서 그러고 계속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수능을 정말 망쳐서 정말 이렇게 막 맨날 울면서 뭐 엄마랑도 맨날 막 싸우고 막 그랬어요. 근데 저희 아빠께서 그 학교를 제가 정시를 이제 가야 되니까 수시는 다 떨어졌고 정시라도 가야 되니까 정시를 알아보고 있던 중에 제가 가고 싶은 과가 있었어요. 솔직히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여기에는 관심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때까지는. <laughs> 근데 저희 아빠께서 한 9년 전쯤에 그때까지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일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아빠가 컴퓨터에서 막 그 책을 막 많이 써가면서 돈을 벌어오신 걸로 막 뭐 신제품 나올 때마다 사갖고 오셔가지고 저를 막 갖고 놀게 해주시고 막 그러면서 그래도 나름 저도 컴퓨터에 관심은 조금 있었던 편이었어요. 그래서 아빠의 약간 영향도 있고 해서 아빠가 그래도 한번 해봐라 그런 식으로 해서 저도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대학교를 넣었고 컴퓨터과를 넣었고 그리고 컴퓨터과에 진학하게 됐어요. 그리고 대학교에 왔어요. 대학교에 와서 저는 뭐 공대 아름이 그리고 나름 컴퓨터과는 공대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거를 약간은 생각해서 꿈꾸진 않았어요, 솔직히. 이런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아, 덕현이 공대 아름이라는 게 존재하나요?
아,
얘기를 못 하잖아요. 없는 거예요, 이거는. 이게 공대 아름이의 이론이면은 실제로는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공대 아름이 행동을 안 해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저희 뭐지 막 여기 막 이렇게 이쁘게 막 화장도 하시고 그러고 오시는데 저도 오늘은 화장을 하고 왔지만 학교에는 화장을 절대 안 하고 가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희 중고등학생들 나와 잠깐. 얘 들으면 진로가 바뀌어.
네.
진짜 바뀔 수도 있어.
<laughs> 뭐 저도 화장을 잘 안 하고 뭐 행동도 막 뭐 남자들이 뭐 여자들만 보면 여자 의견 막 무조건 따르고 이런 게 아니라 남자들도 저희를 여자로 취급을 안 해줘요. 그냥 저희 공대 남이에요, 학교 가서는. <laughs> 그래서 막 싸우고 이래요, 여자애랑 남자애랑. 이게 바로 공대 아름이의 실제예요. 안타깝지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laughs> 그런 현실입니다. 예, 그러고 나서 저는 과대로가 됐고, 그러고 시장님은 왔어요.
와, 진짜 찌질해 보인다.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요, 저 이 오빠요 진짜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니 어떻게 아냐면은 제가 과대니까 제 얼굴은 아는데 전 이 오빠 몰랐거든요. 근데 수업 끝나고 나서 쉬는 시간에 책을 정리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이상한 사람이 제 등에 이렇게 막 치더니 핸드폰을 내미시면서 저기 과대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그리고 딱 봐도 저보다 나이가 많아 보이긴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존댓말을 썼죠. 그래서 막, 아, 맞다고 하니까는 저기 번호 좀 이러시면서 번호를 가져가셨는데 뭐 연락은 안 했어요. 그리고 뭐 좀 이상하게 생각했던 게 막 얼굴만 봤는, 그렇게 얼굴만 본 사이인데 그 다음에 딱 봤을 때 그냥 진짜 되게 저에 대해서 다 안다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뭔가 막 좀 <laughs> 그래서 좀
그것이 영업이니라.
역시 다이아몬드.
뭐지? 막 이러면서 좀 이상하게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빠를 알게 되고, 그래도 오빠 덕분에 뭐 중간고사 때도 스터디를 같이 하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때는 정말 아주 달달 터지는 연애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연애를 하면서 뭐 여기 적합하진 않는 얘기인 것 같지만 <laughs> 그 연애를 하면서 제가 학점도 나름 관리를 하고 해서 1학기 때 학점이 4.5 만점인데 제가 4.42를 받아서 그래서 과에서 2등을 해가지고 장학금을 받았어요. 1등은 저 오빠예요. 저 오빠는 4.45였건 전 4.42였어요. 그러고 저는 깨졌어요. <laughs> 깨지고 뭐지? 이 공개 소프트웨어 이 뭐지? 콘테스트라는 이거를 팜플렛을 오빠한테 받았어요. 오빠가 막 제가 막 헤어지고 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오빠 어쩌다 보니까 듣게 됐는데 들으면서 이거를 건네주면서 하는 말이 우리한텐 여자 팀원이 필요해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냥 대놓고 그냥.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저는 그때는 C 언어밖에 몰랐어요. C 언어도 완벽하게 아는 상태도 아니었고 학교에서도 솔직히 얘기하면은 좀 깊게 가르쳐주기보단 좀 얕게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는 상태여서 저도 약간 좀 걱정은 많이 했죠. 이거를 하면은 잘 될까. 그러면서 아빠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아빠가 이쪽에서 좀 일을 하셨으니까. 근데 아빠가 하시는 말씀은 그래도 경험상 해보면은 괜찮겠다고, 그냥 너의 경험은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막 할까 말까 뭐 생각하고 있는데 진짜 일주일 내내 되게 이 표정으로
뒤에
저 표정으로 계속 일주일을 계속 쫓아다니면서 할 거니? 할 거니? 할 거니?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하겠다고 해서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일단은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나서 팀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팀 이름이 저는 뭔지 몰랐어요. 그리고 없을 줄 알고 이거 팀 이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있더라고요. CAS 이게 무슨 소린지도 잘 몰랐어요. 그래서 무슨 의미예요? Cloud Application Service라는 아주 아주 의미 있는
우투 측에서도 아직도 몰라 하거든.
그런 뜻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솔직히 저희가 오빠가 생각해놓은 아이디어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끌어들인 거고 다시 팀을 시작하게 된 건데 그때는 아주 의지가 넘쳐났어요, 정말. 그런데 이게 솔직히 생각대로 안 되는 거예요. 아이디어를 냈던 게 이게 생각대로 안 되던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아이디어를 냈던 애가 맨 처음 냈던 아이디어를 냈던 애가 따로 있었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되니까는 걔는 팀을 나갔어요, 일주일 만에. 그러고 나서 아이디어도 없고 뭐 되는 것도 없고 하니까 아이디어 짜는 데만 한 달 걸렸어요. 3달 동안 모든 걸 다 끝내야 되는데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도 막 아이디어를 냈다가 잘리고 또 아이디어를 또 냈는데 또 잘리고 그래서 결국에는 한 달 만에 아이디어를 저희가 만들려고 했던 아이디어를 냈어요. 근데 아이디어를 냈으니까 시작을 하자 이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자바가 기초니까 자바를 공부를 하자. 이래서 저희가 팀원이 5명이, 걔네가 빠지고 5명이 남았는데 그 중에 3명이 자바를 몰랐어요. 아는 게 C 언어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는 방학 기간이었는데 아침 7시 일어나가지고 자리 잡겠다고 노트북 들고 자바 기본서 막 들고 가가지고 아침 7시부터 도서관에 가가지고 노트북만 계속 두들겼어요. 자바를 공부하면서. 그러면서 뭐 자바하고 이러면서 멘토링을 했는데 거기서 정현 씨를 만났어요.
근데 정현 씨가 저희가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니까 거기서 GWT라는 걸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이거 하면 되겠구나 이러면서 일단은 아는 게 없으니까 그거라도 지푸라기라도 잡자 이런 심정으로 했는데 찾아보니까는 진짜 아는 거는 정말 구글 Web Toolkit 약자라는 거밖에 모르겠는 거예요, GWT가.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고 찾아보고 했는데 정말 뭐 구글에 들어가면은 영어로 나와 있긴 하지만은 제가 영어를 지지리도 못해요, 정말. 그래서 이거를 막 머리를 다 짜가면서 막 해석을 해가면서 하는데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완전 멘붕 상태가 온 거예요. 그러다가 3차 멘토링 했는데 그때 현성님을 만났어요. 현성님 만나서 어떻게든 현성님을 만나고 나서 제 GWT 정보가 그래도 없는 상태로 만나서 이거 어떻게 돼가냐 이런 식으로 했는데 GWT가 좀 어렵다 그러면서 저희가 GWT를 또 레이아웃도 만들고 해야 되는데 제가 레이아웃 담당이었는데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친정 오빠, 그 뭐지, 태희 오빠가 PM이었는데 그래도 저한테 전 팀원이니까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고 하고 이걸 하기 위해서 너는 이런 걸 공부를 좀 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길 바랐는데 오빠도 지금 거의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고 하니까는 무턱대고 그냥 해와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좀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요? 그래서 막 좀 막 이제 예민하다 보니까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는 상황에서 오빠가 막 해와 이런 식으로 그냥 다짜고짜 얘기하니까 저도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싸웠어요, 오빠랑. 맨날 싸우고 솔직히 그 학기 초에는 오빠랑 안 친했는데 싸우면서 솔직히 더 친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화해를 술로 풀었거든요. <laughs> 말다툼 하고 나서 맥주 한잔이나 할까 이러고 막 나가서 막 맥주 먹고 막 그러면서 더 풀리고 했는데
혹시 테이가 일부러 싸웠나?
<laughs> 그러면서 이따가 현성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좀 어렵다고 GWT라는 그 정보 자체도 별로 없으니까 좀 힘들다고 하니까는 저희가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는 것도 현성님이 아셨어요, 잘. 그래서 저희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그 박재영님이시라고 현성님 중에서 아시는 분이 GWT에서 잘 알고 있다고 하시면서 저희한테 좀 도움을 요청을 해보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박재영님이 GWT라는 그 강의를 하루 만에 다 해주셨어요. 근데 이게 GWT라는 게 정보는 없지만 그래도 그거에 대한 내용은 엄청 많잖아요. 이거를 하루 만에 다 하려니까는 벅찬 것도 있었고, 그리고 그분께서 저희를 가르쳐 주시겠다는 그 열정이 엄청나셨어요. 정말 이것만 봐도 정말 이게 막 되게 뭔가 맞아요.
불타는 의지.
그 의지가 막 불타올라서 엄청 열강을 하시고, 그리고 그 전에 저희가 자바 스윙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공부를 하고, 그래서 거기 그 자바 스윙을 이용해서 계산기를 만들어 오라는 그런 과제를 내주셨어요. 그냥 자바 수행이 뭔가 했는데 제가 자바를 그때 다 띄고 있는 상태도 아니었고 지금도 다 띄지 못했어요. 근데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는 있기는 한데 이거를 전문적으로 나와 있는 책이 국내에 판다고 해서 찾아봤더니 이제는 국내에 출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에서 보니까는 이것도 잘 평이 좋지도 않고 해서 인터넷에서 막 뒤적뒤적 거리면서 예제도 막 다 해보고 했는데 이거를 정말 에러가, 그리고 한 번 한다고 이게 에러가 바로 없어지진 않잖아요. 이클립스를 하는데. 그래서 정말 막 미치겠는 거예요. 근데 물어볼 사람도 없어요. 솔직히 태희 오빠도 뭐 아는 것도 없고. <laughs> 그러니까는 그 7월에 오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7월에 그 전수연님이 오셨잖아요. 그 전수연님이랑 제가 페이스북 친구가 됐었는데 7월 이후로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안녕하세요 이게 끝이었는데 물어볼 사람이 없으니까는 진짜 아무나 잡자 이러고 전수연님한테 그냥 무턱대고 정말 인사도 없이 아, 저 7월 달에 그냥 왔던 이민효라고 하는데요. 그 뭐 죄송한데 뭐 물어봐도 되나요? 이러면서 다짜고짜 그냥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여성 개발자 그 커뮤니티라는 그 네이버 카페를 하시는데 거기다 올리면은 오류가 어떤 게 뜨는지 그거 알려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올렸어요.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는 제가 틀렸던 이유가 JFrame 설정 그거 하나 안 해가지고 에러가 떴던 건데 그걸 1시간 동안 계속 고민했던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 진짜 그때는 좀 짜증났어요, 솔직히. 근데 그게 좀 한두 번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컴퓨터 쪽에서 그런 걸 하는 거 있어서 그래서 그냥 뭐 이러면서 뭐 실력 넘어가겠지 이러고 생각하고 계산기를 이제 직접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정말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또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은 안 오셨는데 진이 오빠한테 물어봤어요. 무턱대고 새벽 3시에 오빠 이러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 물어봐서 오빠가 설명을 다 해줬어요. 이건 어떻게 설정하고 이건 어떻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라 이랬는데 얘기를 들으면은 와, 이거 진짜 잘할 것 같다. 그 오빠 진짜 짱이다. 오빠 설명 진짜 잘하는구나. 이래서 막 아, 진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이러고 또 코딩을 짜려고 이클립스 딱 꼈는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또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7시까지 그거 계속 두들겼어요. 근데 그러다가 결국에는 에러가 42개가 뜨는 거예요. 했는데 다 하고 딱 했는데 그래서 그냥 덮고 잤어요. 너무 너무 지쳐가지고 거의 밤을 샌 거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계산기를 못 만들었죠. 근데 저만 못 만든 게 아니라 다 못 만들었어요.
<laughs> 다 못 만들었어요. 근데 막 그러고 나서 새롭게 알게 된 게 자바 스윙이랑 GWT라는 거는 문법적으로 정말 되게 비슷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가 막 칠판으로도 막 설명을 해주시고 박재영님께서, 그리고 컴퓨터로도 이클립스를 하면서 GWT를 어떻게 실습을 하는지 이거 실습도 해주시는데, 아까 너무 의지가 너무 크셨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막 되게 저희를 엄청 막 실력을 엄청나게 올리겠다는 그런 의지로 되게 빨리 하시는 거예요, 이클립스 실습을. 저희가 막 잘 따라가다가 너무 빨라서 나 진짜 멘붕 상태가 온 거예요, 정말. 그래서 뭐 결국에는 뭐 얻어간 거는 조금은 있지만 그래도 거의 망했어요. <laughs> 그냥 거의 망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니까는 마감이 일주일 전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이거를 제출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포기하기에는 저희가 노력했던 시간이랑 이 투자했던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남은 일주일 동안은 정말 진짜 폐인처럼 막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제출은 했어요. 제출했는데 망했어요. <laughs> 결국엔 망했어요. 그러고 저희는 중간고사도 망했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서 정말 이게 3달 동안 그냥 노가다만 한 거잖아요. 까놓고 얘기를 하면 그냥 거의 그냥 파기만 했지 거기서 얻어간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이거 했던 거에 대해서 저는 후회하진 않아요. 그냥 제가 IT에 접어들게 된 거고 여기에서 경험을 하게 될 것 중에 한 개를 제가 일단 미리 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저보다 뭐 어리신 분들도 지금 저보다 실력이 되게 뛰어나시긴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와서 지금 이 20살 나이에 이 경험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그냥 후회하지 않고 그냥 자랑스럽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서 느낀 거는, 아니, 처음에는 정말 진짜 이렇게 울고 싶었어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고, 솔직히 학교에서는 그렇게 격전은 없었지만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게 더 빨리 와닿는 거예요, 이 현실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다가 제가 뭐 코딩도 막 해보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느낀 게 그 컴퓨터라는 것 자체는 약간 뭐 간단히 얘기를 하자, 제 생각에 의해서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밀당 같아요. 이게 좀 밀당이 그 밀고 당기기라는 그런 건데, 이게 남자랑 여자랑 그 연애하기 그 바로 전 단계에서 막 상대방을 애타게 하는 막 그런 전략이에요. 약간 나름의. 그 막 연락도 좀 뜸해지고 그러다가 막 상대방이 아, 얘 왜 연락 안 하지 이러다가 애타다가 이제 짜증날 듯 싶으면은 막 연락해가지고 막 되게 막 애교도 부리고 막 또 막 좋게 좋게 해주고 이래서 아, 나 얘 또 좋아진 것 같아 이러다 그럴 때쯤에 또 다시 막 연락도 뜸해지고 막 사람 애타게 만들고 막 이런 식이거든요. 밀고 당기기가. 저는 코딩하는 거에 있어서 예를 들자면 코딩하는데 에러가 계속 뜨면은 고쳐도 계속 에러가 돼요. 그러면은 막 짜증나요. 이제는 막 이거 왜, 아니 막 머리가 터질 것 같고 아 졸려 죽겠는데 이거 왜 에러는 안 되지 이러고 막 짜증을 막 내다가 막 런 돌려보면은 그때는 에러가 안 떠요. 그래서 막 와 됐다 이러고 또 다른 것도 코딩해야지 이러면서 코딩을 막 하다가 또 에러가 또 떠요. 그러면은 막 고치는데 에러가 계속 뜨고 계속 뜨고 막 또 짜증날 듯 싶으면 에러가 풀려요. 그래서 약간 밀고 당기기라는 그런 거에 비유를 저는 했어요. 그리고 제가 뭐 경험은 많이 하진 않았지만 아직 한 것도 아니죠, 이 정도면. 근데 저희 아빠가 한 9년 정도 일을 하셨거든요. 그러시면서 얼마 전에 저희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가 8, 9년 동안 이쪽에서 일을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느꼈던 생각은 컴퓨터 쪽에서 일을 한다고 이게 뭐 어렵고 이런 건 알지만 그 어려운 걸 한다고 그렇게 너무 자만하고 그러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아빠가 경험을 해본 건지 아니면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봐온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걸 한다고 너무 자만하면은 그러면은 너만 더 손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는 그렇게까지 해보진 않았지만 뭔가 이게 머리에 착 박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서도 그냥 뭔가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했고요. 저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이렇게 확실한 꿈이 없어요. 그리고 그 꿈을 찾아 나가는 과정 중에 일부가 지금 이쪽에 접어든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쪽에 발을 디뎠으니까 그래도 노력은 계속 해야죠. 일단 할 때까지는 해보고 정말 안 된다 싶을 때는 그러면은 제 다른 꿈을 찾아서 뭐 다시 뭐 나가겠죠. 근데 일단은 여기서는 정말 누구보다도 정말 누구한테 뒤처지지 않을 만큼 정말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앞으로도 그런 모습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아름이 민효가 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